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22장 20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22장 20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에 내가 hil기야의 아들 내 종 엘리야김을 불러 옷을 그에게 입히며 내 띠를 그에게 띠워 힘있게 하고 내 정권을 그의 손에 맡기리니 그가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의 집의 아버지가 될 것이며 내가 또 다윗의 집의 열쇠를 그의 어깨에 두리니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겠고 닫으면 열 자가 없으리라. 못이 단단한 곳에 박힘같이 그를 견고하게 하리니 그가 그의 아버지 집의 영광의 보좌가 될 것이요 그의 아버지 집의 모든 영광이 그 위에 걸리리니 그 후손과 족속이 되는 각 작은 그릇 곧 종지로부터 모든 항아리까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는 단단한 곳에 박혔던 못이 삭으리니 그 못이 부러져 떨어짐으로 그 위에 걸린 물건이 부서지리라 하셨다 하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새벽을 깨워 기도의 향유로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목수의 모통에는 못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는 목수의 손에 들려 귀하게 쓰여지는 못도 있고 버려지는 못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집에는 많은 사람이 있어도 귀하게 쓰여지는 인물이 있는가 하면 그냥 버려지는 방치되고 쓸모없는 이 사람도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귀하게 쓰임 받을 수가 있을까요? 오늘 말씀에 그 해답이 있습니다. 여기서 못은 신자를 의미하고 옷통은 교회요, 옷은 예수님 또는 목사를 의미합니다. 못의 사명은 목수의 손에 들려 쓰여질 때, 즉 잘 박혀서 그 이후에 무엇을 걸어놓든지 끝까지 사명을 완수하는 데에 있습니다. 그런데 목수는 어떤 못을 사용할까요? 첫째, 모통에 있는 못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목수는 못을 사용하기 위해서 이 못을 사서 못통에 넣어두고 일이 생기면 그 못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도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으로 사서 주님의 교회에 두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정작 못을 쓰고 싶을 때 그 못이 못통에 없다라는 것은 그 못에게 비극인 것입니다. 시편 84편 3절에 주의 집에 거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2장에 보면 안나 선지자가 성전에 살다가 초림하는 예수님을 만나는 축복을 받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이 성도로 부름을 받은 구원받은 백성은 교회를 가까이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들어 쓰시듯이 우리를 사용하기 위하여 교회에 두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결단을 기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둘째, 녹슨 못은 쓸 수가 없는 것입니다. 못에 습기가 들어 변질되어 녹이 슬듯이 우리의 신앙에도 세상의 바람이 들어가면, 즉 세상의 욕심과 세상의 일이 들어가고 세상 일에 얽매이기 시작하면 믿음은 산화되기 쉬운 것입니다. 이와 같은 신앙은 약간의 어려움이 또 환경이 노출되고 그곳에 다다르게 되면 그대로 무너지는 신앙인 것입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4장 10절에 데마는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갔는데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무시로 깨어서 근신하여 기도하지 않으면 세상적인 바람에 휩쓸려 넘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셋째, 구부러진 못도 사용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 구부러진 마음, 그러니까 편견과 의심, 그리고 시기와 질투와 불평으로 인하여 이 타인과 이 화목을 이루지 못하는 마음, 그래서 도리어 갈라지게 하는 마음은 쓰임 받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 못이 힘이 없으면 이 망치질을 했을 때 구부러져 버리듯이 믿음에 힘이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에 힘이 없기 때문에 환경에 따라 감정의 기복에 따라 변하는 것입니다. 이 구부러진 것을 말씀의 방망이로 펴지 않으면 펴기 전까지는 쓸모가 없는 것입니다.
넷째로 반듯하고 힘 있는 못이 쓰임을 받는 것입니다. 목수가 반듯한 못을 잡고 망치로 그 못을 때립니다. 그 못을 힘껏 때리면 때릴수록 반듯한 못은 깊이 깊이 박히는 것입니다. 반듯한 못은 깊이 박혀서 흔들림 없이 견고하게 되듯이 성도된 우리도 말씀으로 꽉 박혀 있을 때에 든든하게 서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성도가 하나님으로부터 귀하게 쓰임을 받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 받는 반듯한 못, 주인의 쓰시기에 합당한 도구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못은 성도를 의미하기도 하지만 못은 하나님의, 즉 우리 주님의 말씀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하나님의 집에 잘 박힌 못과 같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집에 잘 박힌 못과 같은 성도가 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내 마음에, 내 마음판에 단단히 박힌 못처럼 말씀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전도서 12장 11절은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지혜자들의 말씀들은 찌르는 채찍들 같고 회중의 스승들의 말씀들은 잘 박힌 못과 같으니 다 한 목자가 주신 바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좀 더 쉽게 공동번역으로 보면 의미가 더 확고해지는데, 현자들의 말씀은 송곳 같은 것, 목자가 든든히 박은 말뚝 같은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 송곳같이 찌르는 것이고 말뚝과 같이 단단히 박힌 못이다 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내 마음판에 단단히 박힌 못과 같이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말뚝같이 내 마음에 깊이 새겨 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시험이 올 때, 그리고 이 환난이 올 때 시험에 들고 흔들리게 되는 이유는 무엇이냐? 그것은 내 마음판에 잘 박힌 이 못과 같은 말씀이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말씀은 우리 마음판에 깊이 새겨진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은 10년 동안 깊이 박힌 말씀이 될 수도 있고, 그 말씀이 어떤 때는 평생 나의 가슴에 박힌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내 마음판에 있으면 어떤 환난이 와도, 어떤 시험이 와도, 어떤 바람이 불어도 결코 흔들리지 않고 견고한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말씀은 말씀을 듣고 설교를 들어도 들은 지 10분이 안 돼도 그 말씀이 뽑혀져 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 열고 나가면 그냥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마귀 사단이 그냥 그 말씀을 뽑아가 버리도록 뺏겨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마음판에 말씀이 새겨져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삶이 오늘날 단단히 고정되어져 있습니까? 아니면 뭔가 삐딱거리고 안정감이 없이 흔들리고 있습니까? 흔들린다면 잘 박힌 못과 같은 그 말씀이 내 마음판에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단단히 박힌 못과 같이 이 말씀의 못이 내 마음판에 있어야 내 삶을 붙들어주고 또 매고 하는 것입니다. 못이 헐거우면 다 모든 것이 흔들리고 떨어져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리 말씀을 많이 듣고 말씀을 많이 알고 있어도 그 말씀이 나의 마음판에 못과 같이 박혀 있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말씀이 대못과 같이 나의 마음속에 깊이 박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말하기를 한 시간도 못 가서 다 빠지고 마는 이 압정을 10개 또는 100개 꽂는 것보다 큰 대못을 단단히 박아서 그 끝을 구부려 놓는 것이 훨씬 더 낫다라고 말을 합니다. 약간만 무거운 것이 걸려도 그냥 뽑혀버리고 마는 압정을 10개, 100개 꼽아놓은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 압정은 아무리 많아도 무거운 것이 걸리면 그냥 뽑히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잘 박힌 튼튼한 대못맛 하나만 못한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가슴에 단단히 박힌 대못과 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은혜를 사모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집에 잘 붙어 있어야 되는데 벽에 풀칠해서 붙은 것 같은 것은 10년을 해봐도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풀칠한 것은 그때 잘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조금만 비가 오고 환경이 달라지면 눅눅해지고 거기에 곰팡이가 피고 거기에 어떤 것도 걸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금방 떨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풀칠해 놓은 것은 무거운 것을 걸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자신을 잘 살펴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혹시 나는 풀칠한 사람은 아닌가? 나의 신앙은 화려하게 많은 것이 꽂혀져 있는 압정과 같은 신앙은 아닌가? 우리 자신을 성찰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본문 22절 말씀입니다. 내가 또 다윗의 집의 열쇠를 그의 어깨에 두리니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고 닫으면 열 자가 없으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가 하나님 앞에 다윗의 집에 열쇠를 가진 자와 같이 쓰임을 받고 축복을 받는 자가 될 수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집에 단단히 박힌 못과 같은 사람이 쓰임을 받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집에 벽에 단단히 박힌 못과 같은 존재가 되어서 하나님께 쓰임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